이제 첫 번째 호텔을 체크아웃하고 렌트를 하러 갑니다. 두 번째 호스텔로 이동할 거예요. 짐이 짱 많죠?
북쪽 바다, 하와이 북쪽 바다야 저기가.
그니까 우리 처음 와봐. 따로 공간은 없어. 여기 의자에서 먹는 거야.
비주얼이 시강이다.
음.
얘가 blue, 얘가 하파, 아사이볼. 너무 예쁘게 생겼잖아.
음.
혼자 아사이베리 두 개 먹고 있다며?
아사이 볼이라고요?
아사이볼, <laughs> 아사이볼 두 개 먹고 있다며?
근데 확실히 얘가 더 맛있어. 얘는 뭔가 이 파란색부터 좀 사실
음. 음.
그렇게 식욕을 돋구는 건 아니기도 하고 소다 맛이 좀 생소해.
그런 거 치고는 너무 많이 다 먹어갔는데?
맞아.
와, 진짜 진짜 뜨거워.
핵 뜨거워. 여기 그늘 일도 없어.
어.
그리고 여기 지금 수영하러 사람들 엄청 몰려오고 있어.
근데 수영하러 오는 사람들보다 진짜 뭐 보러 오는 사람들 같아, 다들. 이렇게 수영복 입고 있진 않아.
그지? 거북이 같아.
어, 거북이 있는 거야?
거북이지, 거북이. 저기 거북이야, 거북이.
오, 거북이 벌써 거북이 있어?
거북이 있어, 거북이 있어. 저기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어, 거북이야.
오, 거북이다, 거북이다.
오, 오, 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만나러 갑니다.
딱 한 마리만 저렇게 있어.
먹이 먹고 있는 거야.
아.
귀여워. 어, 있어. 그 검은 애들이 있어.
아, 진짜?
See 'em right there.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왜요, 왜요?
저기 지금 들어갔어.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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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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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Yeah, there's it right.
오.
오! 오!
우와, 안에 엄청 많다.
Yeah.
저쪽이 완전 spot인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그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쳐다봐.
어, 이렇게 넘어가는 것 같다.
바로 보여.
오, 물고기가 진짜 바로 보여.
오, 쪼꼬미 귀요미.
응. 저기 물고기 떼 보여?
오, 간다, 간다.
저기 보이지? 저기 물고기 떼 보이지?
보인다, 보인다. 어. 오, 귀여워, 귀여워.
아.
대박 신기하다.
오. 얘가 그냥인가 봐. 그리고 얘가 그건가 봐.
아, 얘가 캠피고 얘가 마늘버터구나.
맞나?
음.
이게 캠피고 스캠피?
음. 음.
뭐 갈릭이고 이게 그건가 봐.
아, 맞네, 맞네. 다 망가짐.
과연?
음. 음.
껍질 안 벗겨 먹어도 돼요?
껍질을 벗겨 먹어야 돼.
그지?
음.
음, 짭짤해 일단.
음. 와, 미쳤다. 이런 맛은 아닌데.
음, 그냥 새우 요림, 새우밥.
음, 맛. 음. 새우밥. 맛은 있어.
음, 맛있는데 특별한 맛은 아니야.
이게 레몬 버터?
음, 이거 찍어 먹었어?
음.
그냥 먹으면 그냥이지 않을까?
음. 그냥 새우 요리인데 맛있네. 음. 아, 저거 아니다.
이거 아니야? <laughs> 아니라고 합니다.